다음 아이짱 내려와.
아이짱도 할 곳 없잖아. 여기서 해.
아이짱가 말해.
아니요, 안 말해. 이짱 울다.
뭐야, 너 검교야? 왜 울어?
아 뭐야?
왜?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뭐야 저기 뭐야?
어이구야.
저렇게 다 가버리면 중간도 갔고 오스카도 없고 남은 게 이제
무적단 아니야? 무적단밖에 없는 거 아니야?
무적단.
성태씨.
예.
아니 그 룸보스 안 오십니까?
한번 뜰까요?
아니 한번 뜨시죠. 이게 저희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1채널은 올레대로 하고 2채널은 길마 바꿔서 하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용병 빼고 해요?
아 어떻게 할까?
아까 끼고 했는데 저희가 졌거든요? 끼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에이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뒤에 봐줘. 녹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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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이자.
얘네 입구에 많이 모여있다 지금.
보스 버스트 확인.
아 나 죽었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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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이거 싸워. 싸워야 돼 이러면.
야 보스 쳐봐, 보스 쳐봐. 애들 많이 없어.
보스 죽어 이제. 죽었어.
나 먹었어. 기다려.
나이스.
아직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제발 나가줘.
나 이거 보스 자리, 보스 자리, 보스 자리.
나이스.
나이스.
이채 이채 이채.
오다 봐라, 오다 봐.
태형 몸.
이제 길만 바꿔서 나 절로 갈게. 느껴봐, 느껴봐, 느껴봐. 나의 개새끼.
야, 어라 추방해.
주방에.
길드 추방시켜.
하얀 겨털 vs 코적단이다. 하얀 겨털.
얘들아 가자, 그냥 이겨줄게. 가자. 얘들아 내 말만 듣지 마.
봉준이 형 마이크 줄여.
가자, 바로 가야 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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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기피 지기피.
먼저 가 그냥. 부정 출발, 부정 출발.
보스 이제 죽는다. 보스 이제 죽는다.
들어와, 들어와.
죽었다. 야,
야, 템 없어, 템 없어.
템 있어, 템 있어, 템 보스 죽은 데 있어야지.
아니 보스에 있다. 보스에 템 있다.
빨리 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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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대박 빨리.
없어졌다.
어떤 새끼야, 누구야, 누구야.
성태형 봐봐, 성태형 봐봐.
봐봐, 봐봐.
키키 치는 거 보니까 끝난 듯.
얘들아 미안해, 이게 나야. 미안해 얘들아.
이게 나네.
이게 하얀 겨털이야.
아 병신 같은 것들. 병신 같은 것들.
얘들아 미안해, 나 갈게. 얘들아 미안해.
병신 같은 것들. 라로시가 훨씬 잘한다. 필병님이랑 씨발 케어가 다르다. 케어가 달라. 어? 케어가 다르다니까 케어가 아니야.
개소리 하지마 진짜.
케어가 다르다니까 진짜로 구라가 아니라.
그럼 길만 바꾸든지.
자 얘들아, 내가 봤는데 저기 뭐냐 중간도 완치고 나머지 길도 다 완치고 무적단도 맞죠 여러분들? 완칠 것 같거든? 이제 다 완인데.
길드부지 탈게요. 약탈할게요.
자 얘들아 다 모여봐.
예.
자, 로나서버 시즌2가 끝이 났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끝이 났어요. 왜냐면은 전부 다 완이기 때문에 7월달에 했는데 3개월 했네. 3개월. 네, 일단 저는 잠깐만, 이거 말했다. 이짱아. 네? 너무 고맙다. 오늘 용병 와줘가지고 빠뽀라.
아니.
맞아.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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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짱이도 돈 많이 줬어 우리한테.
1700 갚아야 돼. 돈 벌어 이거 끝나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이짱이랑도 많이 또 그거 했기 때문에 이짱이도 우리 엄청 많이 도와줬어. 초반에 중반에 뭐 강화석도 그렇고.
맞아.
많이 도와줬고 이짱이 너무 고맙고 빠뽀도 용병 와서 고맙고. 그리고 3개월 동안 했는데 저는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멤버가 다 끝까지 갔어요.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중간에 또 망구랑 제리추랑 엄청 아팠는데 또 끝까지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허리가 흰 적도 많았지만 한 번은 들어줄 줄 알았는데 제가 12강을 하면서 도파민 뿜뿜이 되면서 아침에 또 에메랄드를 켰는데 나 진짜 로나서버 시즌2 존나 재밌었어. 중간에 끊기는 것만 없었으면 마케스 그리고 힐다 그리고 그 서버 터진 거 그거 안 했으면 진짜 너무 재밌었고 막 10강 가는 것도 막 다 소리 지르고 버서커 뽑을 때 나 그 희열은 잊을 수가 없어.
인정이에요.
언니가 그게 죽으려나?
와 진짜 지렸는데.
아니 마지막인데 한 명씩 저기 앞에 세워서 한 마디씩 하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자, 사페씨 보기만 돼.
구경하자.
그래도 또 이야기하셔서 올라가요.
다들 고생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회원 말 때문에 열심히 했어요. 그냥 다른 게임에서 또 만나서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사페. 사페 형 같은 경우는 20%를 더할 게를 지켰어.
인정입니다.
그리고 저 전화.
저는 스타트 멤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초중반에 와서 가끔씩 성태형과 반대되는 의견에서 약간 효율만 바라보는 의견을 좀 많이 냈는데 그럴 때마다 좀 서운했을 친구들도 있을 거고 진짜 무력만을 바라보고 그래서 그런 의견들이 많았으니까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서 좀 죄송하고요.
가지고 너무 좋은 분들인 것 같아요. 나중에 또 보면은.
그렇지. 전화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영입했는데 흔쾌히 와줘서 그리고 나랑 반대되는 의견을 많이 냈는데 또 중간중간에 또 오더하느라 오더를 개같이 해가지고 많이 힘들었지만 근데 4패급으로 많이 하긴 했어. 고생했다 전화야. 재밌었다.
운다 운다 운다.
자 다음 코코.
와, 아이짱 공중에서 구경하면서 우는 중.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아, 코코야 그렇지.
요분이 나는 안 친해져서 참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많이
자 임아니.
여러분 다들 제가
얼굴 가렸다. 얼굴 가렸다.
욕심이 많아서 블레이즈도 해보고 싶어 한다고 하고 프로스트 헌터도 하고 싶다고 하고 <laughs> 프리스트도 하고 싶다고 해서 결국 프리스트도 되고 이랬는데
클릭도 다 했잖아.
못해 처먹어가지고 신세를 많이 졌습니다 여러분. 성태 오빠하고 제가 같이 하고 싶다 해서 성태 오빠 뽑아줬는데 잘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 재밌게 했어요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저는.
저 버추얼에서 눈물 떨어지는데 뭐야 저. 다음 아이짱 내려와.
아이짱도 할 곳 없잖아. 여기서 해.
저 위에 뭐 떠다닌다니까.
저기 두 마리 내려와.
이짱이도 한마디 해. 내려와.
너네 말할 데가 없잖아.
이짱아 말해.
아니요, 안 말해. 이짱이 운다.
뭐야, 너 검교야? 왜 울어?
방금 우리
이짱이 우리 길드 용검 제일 많이 온 거 아니야? 올스타전도 내가 뽑았잖아.
맞지요.
내가 일선으로 뽑았잖아.
이짱이 투장도 하고 혼자 고생 많이 했지.
맞아. 친구 없다고 외롭다고 울었대요.
야, API로 수리 뽑았을 때도 얼마나 마음고생했어 제가.
그래, 이짱이 길드 마스터였잖아. 길드 마스터가 얼마나 빡센데 길드 마스터가.
맞아.
이런 거 하는 것도 힘든데 그것도 제가 제일 먼저 했잖아.
혼자서 했잖아. 혼자서 했잖아.
그래, 혼자서.
빠뽀야.
예, 형님.
빠뽀는 진짜 내가 처음에 전화 빠뽀 했을 때 진짜 빠뽀 뽑으려 했는데.
저는 로나서버 2가 끝나서 우는 게 아니라 그때 울었어요 이미 한 번. 욕이란 욕은 욕대로 다 처먹고 이게.
난 알고 있었어. 지금 민심이면 무조건 나다.
그때 아니 아니 그때 후원이 너무 좋았단 말이야.
지독한 새끼. 맞아 맞아.
내가 일부러 말을 빠뽀 쪽으로 아 빠뽀가 이렇게 하면 좀 더 괜찮은 것 같다 이랬는데 씨발 민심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때.
로나월드 2 하면서 수명이 진짜 200년은 는 것 같고.
도깨비도 완했잖아.
도깨비는 이런 것도 안 했어요 그냥. 카톡으로 뭐라 온 줄 알아요? 카톡으로 우리 완.
근데 빠뽀가 진짜 스토리 존나 많이 만들었어.
맞아.
자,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진짜 여러분들이랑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제가 맨날 통나무 통나무 말했지만 방송용 그런 거였고 진짜 진심은 검은 해적이 무적단한테 마지막에 이렇게 또 밀렸지만 1등을 진짜 많이 했다고 생각해요. 즐겼다고 생각해요. 보스도 많이 하고 쟁도 많이 하고 그리고 지옥주에 내가 개지랄 <laughs> 지랄은 다 하고 나의 짜증도 다 받아주고 진짜 너무 고맙네요. 나중에 뭐 이걸로 끝날 거 아니잖아. 뭐 마크 또 나오면은 그때 뭐 볼 수도 있고 뭐 다른 게임도 뭐 볼 수 있으니까 그때 막 웃으면서 다 같이 또 게임하고 그렇게 그렇게 합시다. 그리고
저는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있었어요. 안녕.
고생했어.
아이짱 잘 가.
뿅. 휴. 내가 왜 저 울었는지는 이해를 할 수 없지만 여러분 마지막까지 컨텐츠는 다 즐기다 갑니다. 너무 좋았어. 너무 재미있었고 무적단에 가고 싶지만 여러분 저긴 지금 그 밸런스를 짜고 있는데 내가 거기 들어가가지고 안녕히 계시지요 하는 것도 이상해서요. 제가 감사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본주리님 덕분에 내가 아무것도 못할 때 도와주시고 그냥 나 혼자서 아무것도 다고 왔을 때 다 도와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도깨비도 그렇고 무적당도 그렇고 감자도 그렇고 이짱이 많이 도와주고 챙겨줘서 재밌게 잘 즐기다 갑니다. 나도 마구마구 같이 게임하고 싶었는데 아쉽지만 짱미나이트는 오늘 끝났고 시즌2 힘들었던 이짱이도 오늘 끝났습니다. 오예. 내일은 행복한 이짱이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뭐하지?